오늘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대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감추어진 곳과 캄캄한 땅에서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야곱 자손에게 너희가 나를 혼돈 중에서 찾으라고 이르지 아니하였노라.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열방 중에서 피난한 자들아, 너희는 모여 오라. 함께 가까이 나아오라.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구원하지 못하는 신에게 기도하는 자들은 무지한 자들이니라. 너희는 알리며 진술하고 또 함께 의논하여 보라. 이 일을 옛부터 듣게 한 자가 누구냐? 이전부터 그것을 알게 한 자가 누구냐? 나 여호와가 아니냐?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공의를 행하며 구원을 베푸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내가 나를 두고 맹세하기를 내 입에서 공의로운 말이 나갔은즉 돌아오지 아니하나니 내게 모든 무릎이 꿇겠고 모든 혀가 맹세하리라 하였노라. 내게 대한 어떤 자의 말에 공의와 힘은 여호와께만 있나니 사람이 그에게로 나아갈 것이라. 무릇 그에게 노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은 다 여호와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고 자랑하리라 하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의와 정직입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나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리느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의는 하나님의 구원을 말합니다. 그리고 정직한 것을 알린다 라고 말할 때 여기서의 정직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에 대한 확실함, 확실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여호와는 의를 말하고 정직한 것을 알린다라는 이런 표현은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고 그 구원의 계획을 반드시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이런 구원의 계획을 의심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바벨론이 패권을 장악하고 모든 것이 안정화가 되어 있는데 왜 굳이 고레스를 통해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팔 절부터 십구 절 말씀은 이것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혼란스럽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질서를 잡아가시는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 말씀에서 하늘을 창조하시니 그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땅을 지으시고 그것을 만드셨으며 그것을 견고하게 하시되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거주하게 그것을 지으셨으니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하늘과 땅을 지으셨다라는 것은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지으셨느냐? 견고하게 하셨고 혼돈하게 창조하지 아니하셨다. 그러니까 견고하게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거기에 사람들이 거주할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거예요. 질서를 주시고 그 안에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벨론이 그 질서를 무너뜨리고 모든 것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혼란 속에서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하며 신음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 땅의 질서를 바로 잡으시기 위해 계획하시고 그 일을 행하시는 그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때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힘 있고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 연약한 사람들을 압제하고 억압하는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사회 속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혼돈스러운 현실을 그냥 바라보고만 계시지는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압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해 그들을 해방시키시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다시 그들의 성읍을 세워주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갖고 계시며 우리를 위해 영원한 하늘나라를 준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이 되었고 그분의 재림으로 그 나라는 완전하게 이뤄질 것입니다. 현실의 어려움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하시고 허락하실 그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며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은 이 놀라운 구원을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 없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온 세계 모든 민족을 향하여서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기 때문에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와 구원을 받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무엇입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구원하지도 못하는 그 신에게 기도하고 나무 우상을 가지고 다니며 그것을 의지한다라는 거예요. 당시에는 나무 조각상으로 만든 우상을 들고 다니곤 했습니다. 그것을 드라빔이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자, 자신의 몸에 지니고 다니면서 그것이 자신을 도와주고 구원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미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계속 그 우상의 허상과 그 헛됨을 지적하지 않으셨습니까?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우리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구원이 선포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버리지 못하고 그 우상을 붙잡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만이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이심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합시다. 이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구원하실 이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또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약속해 주시고 그곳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하실 분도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믿음으로 이 땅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세계 만방에 하나님이 구원을 선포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요 우리의 소망되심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혼돈이 아니라 질서이며 우리에게 삶의 터전을 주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일들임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 하나님의 의로운 손길을 사모하고 기다리며 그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함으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허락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그 은혜의 때를 기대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